8번부터 볼게. <clears throat> 8번에 이제 그 보면 다음 그림은 강물에 떠 있는 통나무의 그 단면을 나타낸 건데 BC랑 CD가 같다 나왔는데 오타네? BD지? 오타 오타. BD BD. 여기가 BD 여기 요거 요거 같다. 그리고 AD랑 BC가 수직. 그치. 이것도 두 번 나왔어. 오타네 다. 그리고 AD가 20이라고 나왔을 때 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이게 지금 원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그럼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원의 중심에서 D까지 선을 이렇게 이어주면 수직이지 당연히. 맞지? 수직이고. 그 다음에 이만큼을 뭐라고 할 수 있지? 이만큼? 중심에서 요 B까지.
반지.
반지름이지, 반지름. 그 R이라고 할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뭐야? 요 D에서 중심까지는?
R 마이너스 20.
R-20이지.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반지름일 테니까. 맞지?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요걸로 이제 피타고라스를 좀 이용할 수가 있지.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개 제곱의 합과 같다. 요렇게 해서 좀 계산을 좀 해주면 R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40R 플러스 400에다가 40 제곱하면 1600 뭐 이렇게 나오겠네. <clears throat> 그리고 R제곱 날라갈 거고 이거 마이너스 40R 넘기면 40R은 1000, 2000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약분하면 되지. 얼마야? 그러면 R은? 5, 50인가?
50.
50이요? 맞아? 50. 그러네. 50이네. 그치? 그럼 지름은 얼마야? 100이지, 100. 응, 두 배 하면 되니까. 그 다음 9번. 9번도 이제 똑같이 하면 되지. 자, 이 그림이 이제 그 어느 건설회사에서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새로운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서 디자인한 거래. 다리의 길이가 240 240m이고, 그다음 다리의 곡선 부분은 반지름의 길이가 200m인 원의 호를 이룬다고 나왔을 때 h 값을 구하라. H? 오케이. 똑같이 하면 되지. 자, 이게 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었을 때 요만큼은 뭐라고 쓸 수 있냐?
2, R
200 마이너스 h지. 왜냐면 반지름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200이잖아. 그리고 요 길이는 뭐야?
120.
120이지. 240의 반이니까 120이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럼 요걸로 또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되지. 그럼 200의 제곱, 얘가 이제 200 마이너스 h의 제곱 더하기 120의 제곱이지. 자, 이거 계산하면 4만인가? 그리고 요거 전개하면 4만 마이너스 400h 플러스 h제곱 플러스 14,400 이렇게 나오겠네. 144, 이렇게. 그럼 이거 4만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남는 것만 써보면 h제곱 마이너스 400h 그 다음 플러스 14,400, 얘가 0인데 요거 인수분해 되나? 인수분해 할 줄 알지? 응. 어떻게 되지? 곱해서 14,400 되고 더해서 400 되는 거 뭐 있어? 이렇게 있지 않나? 40하고 360 이렇게. 일단 여기 10, 10 곱하면 100 나올 거고, 그 다음 4 곱하기 36 하면 144가 맞잖아. 4, 6, 24에다가 4, 12. 그치. 이렇게. 그러면 얘 이제 h-40이랑 그 다음 h-360이 0이니까 만족하는 h 값은 40이나 360인데 요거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면 반지름이 200인데 말이 안 되지. 그래서 40이 맞겠지. 그 다음에 10번. 자, 이 그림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10루트 3 민 원에서 이렇게 현을 하나 그어놓고 접었을 때 이 현의 이제 그 현 위의 점이 이제 원의 그 중심을 지난다고 나와 있지. 이때 AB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A에서 O까지 이렇게 이어주면 이게 반지름이잖아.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래?
16,
10루트 3이라고 나왔지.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이었을 때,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이었을 때, 요 길이가 얼마지?
5,
5루트 3이지. 왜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을 거 아니야. 접었다며. 그러니까 접은 거니까 당연히 같겠지. 그러면은 반지름의 이제 반이니까 5루트 3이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길이도 구할 수 있지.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맞지? 요 길이 내가 그냥 뭐 C라고 할게. 그럼 10루트 3의 제곱은 5루트 3의 제곱 더하기 선분 AC의 제곱이지. 맞지? 계산하면 얼마야?
3,
300. 이거 하면 얼마지?
7,
75. 이렇게 나오지. 그럼 75 넘기면은 225인가? 맞지? 선분 AC의 제곱이. 그럼 선분 AC는 얼마란 얘기?
70,
15란 얘기지. 근데 우리 AB 구하는 거니까 얼마야, AB는? 30이겠지. 두 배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11번. 자, 그래, 그림에서 원 5, 5 프라임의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4하고 2루트 5래. 자, 이때 저기 90이고, 그러니까 여기 만나는 그 각이, 여기 이루는 각이 90도라고 했을 때, AB의 길이를 구하래. AB. 일단 요거 구할 수 있지 않나? 요 길이. 그러니까 요게 직각삼각형이잖아. 이렇게. 요 길이 구할 수 있지. 그래서 선분 5, 5 프라임은 4의 제곱 16 더하기 2루트 5의 제곱이 얼마지?
20,
20인가? 그럼 계산하면 36이니까 제곱이 36이라는 얘기는 요 길이는 얼마란 얘기야? 6이란 얘기지. 그래서 6이라는 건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너네가 지금 배우고 있을 텐데, 배웠나? 모르겠네. 배웠나? 지금 안 배웠나? 자, 여기가 수직이고, 그냥 ABC라고 할게. 요 수직인 A에서 밑변, 그러니까 BC에다 마찬가지 수선을 또 내려서 요걸 D라고 하면, 요 상태에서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라는 거 혹시 알고 있냐, 이거? 알고 있어? 아, 진짜? 그러니까 소공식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를 쓸 수 있지. 그러니까 이 소공식을 근데 쓸 수 있는 그 상황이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서 수선 내렸을 때, 그러니까 수직 수직일 때 이때 이제 소공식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얘가 여기 수직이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 때 이것도 이제 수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요건 지금 이렇게 그 원의 중심에서 요 현에다가 이제 수선 내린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제 수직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럼 여기가 수직이고 수직이니까 소공식을 좀 이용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러면은 식을 한번 써보면 4 곱하기 2루트 5는 선분 AM 곱하기 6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선분 AM은 6 나눠주면은 6분의 4, 2, 8루트 5. 그래서 약분까지 하면 3분의 4루트 5라고 쓸 수 있겠네. 맞지? 그럼 여기 선분 AB는 뭐야, 그러면? 여기다 뭐 하면 돼?
8,
곱하기 2만 하면 되지. 그지? 두 배니까. 그럼 3분의 8루트 5라고 할 수 있겠지. 이렇게. 그래서? 오케이. 그 다음에 13번 한번 볼게. 반지름의 길이가 3, 4인 두 원의 두 동심원일 때, AB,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래. 일단 요 길이가 얼마라고?
3,
3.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얼마야?
4,
4지. 그지? 이렇게. 그럼 요거 구할 수 있잖아. 얼마야, 이거?
7,
루트 7? 그러니까 16에서 9 뺀 다음에 루트 씌우니까 7이겠지, 루트 7. 그럼 요 AB는 얼만데, 그러면?
2,
2루트 7이지. 두 배만 하면 되니까. 그 다음 14번. 자, 여기서 AC의 길이가 8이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8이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뭐라 했냐면 AB랑 BC랑 CD가 다 같대. 그러니까 이렇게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세 개가 다 같다고 나와 있지. 그럼 요 길이 얼마야? AB?
4,
4. BC도 당연히 4. 그 다음에 여기 CD도 4겠지. 다. 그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원의 반지름의 차이가 2일 때 큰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요까지가 큰 원의 반지름이잖아. 요걸 이제 그냥 뭐 R이라고 해볼게. R. 됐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C에서부터 O까지 요 길이는 뭐라고 할 수 있지?
R 마이너스
R-2라고 할 수 있지. 차이가 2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리고 O에서 여기 요 현에다가 이제 수선을 내려보면, 수선을 내렸을 때 이렇게 여기서부터 요 점을 내가 뭐 2라고 해볼까? 요 2점부터 D까지가 얼마지?
6
6이지, 6. 왜냐면 요만큼 4에다가 이게 지금 여기 B에서부터 C까지가 4인데 수선 내렸으니까 반 나눌 거 아니야? 그러니까 2 더해서 6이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이 길이를 지금 모르지? 맞아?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두 개로 생각을 할게, 두 개. 일단 직각삼각형이 아이고 두 개 있다고 생각을 좀 해볼게. 그러니까 EOD라는 이런 삼각형이랑 요거 하나, 그 다음에 EOC라는 요 삼각형 두 개. 일단 이 두 삼각형이 이제 2하고 5가 공통이라고 할 수 있지. 둘 다 2, 5를 갖고 있잖아, 둘 다. 맞지? 그래서 그걸 이용할 건데, 그러니까 큰 삼각형에서 일단 피타고라스를 좀 이용을 하면, R의 제곱은 선분 2, 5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36. 이렇게 칠 수 있지. 큰 삼각형에서. 그러면 작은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식으로 이제 표현해보면 뭐라고 쓸 수 있냐? 작은 삼각형에서 EOC에서 요 삼각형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을까?
R 마이너스 제곱
R-2의 제곱은 선분 2호의 제곱 더하기 얼마?
2
2?
아, 4.
4. 2의 제곱이지. 맞아? 여기 2라며. 여기가. 그냥 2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렇게. 맞지? 그럼 여기서 2호의 제곱, 선분 2호의 제곱을, 우리 어차피 지금 찾고 있는 게 반지름이니까, 2호의 제곱을 이제 정리를 좀 하면, r제곱 마이너스 36이라고 쓸 수 있잖아. 맞아? 위에 있는 식을. 그럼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할 수 있지. 여기다. 맞지? 대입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일단 요거 전개하면 r제곱 마이너스 4r 플러스 4는 r제곱 마이너스 36 플러스 4니까 r제곱 없앨 수 있지. 그리고 마이너스 4r은 4 넘길 수 있고 마이너스 36이니까 r 값이 얼마란 얘기야? 9란 얘기겠지. 이렇게. 됐어? 응. 응.
그 다음 17번. 자, 27번은, 자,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4이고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3이래. 그러니까 요 길이가 3이란 얘기잖아. 요 길이가 3 이렇게. 맞아? 근데 이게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두 놈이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선을 어디를 잡든 다 3이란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뭐 여기서 이렇게 잡아도 3이고 이렇게 잡아도 3이고. 그래서 그냥 중심 지나는 선으로 이렇게 그냥 잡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어차피 다 3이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5에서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요만큼이 반지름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라고 나온 거야? 반지름 4라고 나왔지.
4,
맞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그건 뭐야? 요만큼은? 일단 위가 A니까. 여기는
2분,
2분의 A지, 그지? 반이니까 2분의 A겠지. 그리고 이쪽 길이를 모르니까 여기를 그냥 내가 X라고 할게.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할 수 있지?
3 빼기
3-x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맞지? 그렇게 한번 써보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어도 마찬가지 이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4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요 길이는 얼마야?
2분의
2분의 B라고 할 수 있지. 이렇게. 됐어? 그럼 일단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식을 좀 만들 수 있지. 그러면 만들어 보면 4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2분의 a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그치? 그 다음 밑에 있는 거를 피타고라스 이용을 하면 4의 제곱은 3-x의 제곱 더하기 2분의 b의 제곱이지. 맞아? 그 정리를 좀 할게. 위에 있는 식을 일단 정리를 하면 16은 x제곱 더하기 4분의 1 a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4를 곱해주면 64는 4x제곱 더하기 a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 맞지? 그리고 여기서 a제곱까지 정리해보자. A제곱은 넘기면 64-4x제곱이라 쓸 수 있겠네. 됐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 정리를 좀 해볼게. 16은 이거 전개를 하면 9-6x 플러스 x제곱 더하기 4분의 1b제곱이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통째로 또 넘길게. 여기 있는 거 통째로 이쪽으로 넘겨보자. 넘기면, 넘기기 전에 4를 곱하자, 4. 4 곱하면 64는 36-24x, 그 다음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b제곱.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를 넘길게, 반대로. 그럼 b제곱은, 얼마냐? 64에서 36 빼면 얼마냐?
28.
28 플러스 24x 그 다음 마이너스 4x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서 그리고 여기 b제곱하고 a제곱을 더하면, 자, 이거 둘이 더해볼게. 자, 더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고, 그 다음 좌변끼리 더했으니까 당연히 우변끼리도 더해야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면 8x제곱에다가 플러스 24x, 그 다음 64에 28 더하면 얼마야? 64 더하기 28 92가 되지.
90.
맞지? 이렇게 쓸 수 있지. 근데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이놈의 최대값을 찾는 거잖아. 맞아? 그럼 이놈의 최대값이라는 건 결국 이놈의 최대값을 찾으라는 말이랑 같은 거지. 똑같으니까 둘이. 그럼 이제 이거는 뭐야? 2차 뭐야? 2차. 함수지, 함수. 맞지? 그러니까 2차 함수의 최대값은 어디서 찾아? 얘 이제 최고차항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 나오잖아. 어디서 나오겠어, 최대값이? 이거는 근데 태인이 안 배웠을걸? 2차 함수 배웠냐? 혜인이도 안 배웠을 텐데. 2차 함수 배웠어? 어, 배웠어? 언제 배웠어? 우리 학원에서 했어? 나랑? 나랑 했다고? 거짓말 하지 마. <laughs> 나랑 했다고? 태인 너도 했어?
잘 모르겠어요.
아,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최대값 어디서 나와? 어? 0에서 나온다고? 뭐야, 했다며. Y축에서 나온다고? 뭐야, 했다며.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 유진이 넌 알아야 돼.
네?
넌 모르면 안 돼. 어디서 나와?
왜요?
넌 당연히 넌 여러 번 했으니까 그렇지. 넌 두 번 이상 했어, 분명히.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뭘 한 번밖에 안 해, 두 번 이상 했지. 두 번 이상 했어. 마스터랑 그 스탠다드 하면서 두 번 했지.
최대값이요?
응. 2차 함수 최대값 어디서 나와? 지훈이도 했을 텐데.
이쪽에서 나오는 거예요.
응? 어디? 이쪽에서? 어디? 이쪽이 어딘데?
꼭지점?
꼭지점이지, 꼭지점. 아니, 제일 높은 곳, 그게 최대값이잖아. 어. 그럼 꼭지점 어떻게 구해? 여기서. 뭐 해야 돼, 이거?
22.
90이라고?
마이너스 곱해요.
네가 얘기하는 92는 저거야. 그, y절편 얘기하는 거죠, y절편. 꼭지점 어떻게 구해?
X, 콤마.
응. X, 아니?
아니, 그 뭐냐.
응.
어, X 제곱의 계수 막
아니네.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변형을 해야 돼, 이걸. 뭘로 변형해, 뭘로?
인수분해?
<clears throat> 어?
마이너스
인수분해?
인수분해는 아니고.
마이너스 곱해야 되잖아요.
아니. 마이너스 마음대로 곱하면 안 되지.
왜요?
너 어떤 3이라는 숫자에 마이너스 곱하면 숫자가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어떤 방정식이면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는 0이 나오면 마이너스 곱해서 상관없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니라고 지금 이게.
아,
2차 함수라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럼 여기 마음대로 마이너스 곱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바로 나와요.
그런 것도 안 된다고. 야, 마이너스 곱하면 안 된다는 거는 뭔가 다른 숫자를 곱해도 안 된다는 얘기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여기서 꼭지점 구하려면. 힌트는 내 초성으로 줄게, 초성으로.
완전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지. 완전 제곱식으로. 그럼 어떻게 만들어? 완전 제곱식으로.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돼. 응. 가장 먼저 해야 될 짓이 뭐야? 가장 먼저 뭐 해야 돼? 넌 뭐야? 아까부터 계속 자꾸 X야. <laughs> 마이너스 8로 묶어야 돼. 최고차항 계수로 이렇게.
아, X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3x 어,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8로 묶어요?
그게 방법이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아,
까지 묶는 거야, 까지. 딱 두 개, 앞에 거 두 개만. 플러스 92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야, 얘를. 그럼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숫자가 뭐야?
9,
절반의 제곱이지. 그냥 제곱이 아니라. 그럼 2분의 9? 절반의 제곱인데? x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요 뒤에다가 더해주고 빼줘야지.
4분의 9.
그러니까 4분의 9를 더해주고 빼줘야지, 이렇게.
그리고 요걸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더해준 거는, 그러니까 더해준다는 거는 이제 숫자가 바뀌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뭔가 4분의 9라는 숫자를 더했으니까 다시 빼줘야 원래 숫자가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변형하는 거야, 변형. 그럼 요걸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데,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8이랑 얘가 어떻게 돼? 요 세 개가 완전 제곱식이 어떻게 만들어져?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그지? 절반. x계수의 절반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제곱으로. 오케이? 이걸 실제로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니까. 이해하지? 그러니까 이걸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거야. 바로 밖으로. 근데 그냥 마음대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마이너스 8이 있기 때문에 얘랑 곱해서 나가야지. 얼마야, 그러면?
8,
얘랑 얘랑 곱해서 나가면 18이지. 플러스 18. 그럼 거기다가 이거 더하면 얼마야? 플러스 110이지.
100, 10,
110. 오케이? 최대값 얼마라는 얘기야, 그래서?
2분의 3, 110.
110이지, 110.
아,
꼭지점은 2분의 3, 110인데, 우리가 말하는 최대값이나 최소값은 y값 얘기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그러니까 110이 답이겠지. 됐냐? 이 이차함수에 대한 최대 최소는 계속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이게 중3 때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가서도 또 나와. 계속 나와, 계속. 그러니까 알아야 돼, 이거. 중요해, 되게 중요해. 알았지? 완전 제곱식 만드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보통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많이 이제 하긴 하는데, 다른 방법도 있어. 요거 우리 그 2차 함수에서 요 가운데 선을 뭐라고 하지? 이 가운데 선. 축. 정확하게 대칭축이라고 하지. 대칭축. 그럼 대칭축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이 있어. 지금은 얼마야, x가? 지금은 대칭축 얼마야? 다 구해놨잖아.
2분의 3.
2분의 3이야. 가운데에 x값 얘기하는 거야. 근데 요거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작업을 거치지 않고 여기서 바로 구하는 공식이 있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하잖아. 여기서 말하는 a는 뭐겠어?
제, 그, 계수.
최고차항 계수. B는 뭐야, 그러면? B는 x계수야, x계수.
Y.
Y가 아니라. 그럼 뭐야, 계산하면? 마이너스 2. A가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분의 B가 얼마지?
24,
24잖아. 계산하면 얼만데?
16,
응?
그냥 약분하면 되잖아. 곱하지 말고. 얼마야? 2분의 3이지, 2분의 3. 똑같이 나오자. 이렇게. 그러니까 x가 2분의 3일 때 y값, 그러니까 지금 이 꼭지점이라는 건 x가 2분의 3일 때 y값이 110이란 얘기잖아. 맞아? 그러면 이 대칭축의 방정식으로 x값을 구하면 이걸 이제 뭐 하면 되겠어?
대입.
여기다 대입하면 y값이 나올 거 아니야. 대입해서 계산을 다 하면 y값이 나오겠지. 됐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이해하지? 음.